안녕하세요. 더주 파충류 아저씨예요. 지금 저희 손님 중 한 분이 이제 집에서 키우시는 뱀을 한 마리 데려오셨는데, 얘가 이제 retic python이라고 이제 주로 동남아에 서식하는 최대뱀 중 하나예요. 이 친구를 이제 키우시다가 이제 앞에 데려오셨는데요. 제가 이제 빠르게 캐치를 해서 영상으로 한번 남기고 싶다 해서 이제 여기를 데려왔거든요. Retic 하면은 일단 야생에서는 되게 좀 포악한 포식자로 알려져 있어요. 주로 원숭이나 작은 설치류, 좀 큰 설치류나 사슴도 먹는 애들인데요. 얘네들이 은근히 지능이 높다 보니까 사육하에서는 사람에 대한 이 공격성이 많이 이제 약해져요. 주로 이제 전시장이나 체험장에서 이제 다른 분들이 사방팔방이 뱀밭이냐 저기도 그렇고, 이제 체험장에서 많이들 이제 체험용 뱀으로 다 많이들 키우시는데요. 얘네들은 이제 먹이만 충족이 되면 사람에 대한 적개심이 많이 없어지고 또 사람들과 금방 적응을 하는 그런 초대형 뱀 중 하나예요. 원래 아나콘다라던가 retic python, 아니 그 아프리카 rock python 이런 초대형 뱀들은 대부분 성질머리가 개차반이에요. 근데 이 retic이 그 중에서는 가장 순한 종으로 알려져 있어가지고 그나마 이제 전시 체험장에서 많이들 이제 키우시는데요. 국내에서는 이 친구들을 키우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워낙에 좀 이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제 분양되는 매물도 거의 없고요. 지금 여기 있는 아이는 tiger retic이라고 하는데 이 retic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는 이 종류가 제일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종인데요. 얘는 아직까지 다 큰 건 아니고요. 길이가 한 3m 정도예요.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새끼 고라니 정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인데, 다 큰 애들이라면은 거의 한 멧돼지까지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. 지금 길이가 와 엄청나다. 이건 지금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이제 뭘 감싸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이쁘다 이거. 아, 근데 목 굵기가 대박이다. 얘네들도 목 엄청 늘어나지?
얘 뭐 먹어요, 밥?
이게 이 정도면은
10호 정도 먹여요.
와,
10호. 생닭.
10? 와, 10호면은
진짜 사이즈 크다.
쥐로는 숫자가 감당이 좀 안 돼가지고.
그쵸, 얘는 쥐로 다 못 먹이죠.
택배 10마리.
해외에서는 이 retic 같은 거 밥 먹일 그 종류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이제 먹일 수 있는 먹이의 종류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주로 닭이나 아니면 이제 냉동토끼를 많이 먹이는 편인데요. 먹이값이 어마어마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얘가 사이즈도 그렇고 너무 이쁘게 잘 자랐어요. 얘 체형이 지금 주인분께서 진짜 사랑을 다해서 키웠다는 그 느낌이 나거든요. 체형도 좋고 몸에 살도 잘 쪘고 일단은 되게 순해요. 온순해. 이제 싫다는 hissing도 안 하는 거 보니까 주인분께서 진짜 많이 이제 예절 교육을 시키신 것 같아요. 야, 이쁘다. 이제 retic이 주로 베트남이나 태국에서 많이 채집되는 종인데 현지에서의 반출이 요즘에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번식되는 아이들이 많이 유통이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옛날부터 키우고 싶긴 했는데 솔직히 똥 치우는 게 무서워가지고 못 키우는 아이들이고요. 아, 근데 인간적으로 진짜 키우고 싶다.
얘가 이렇게 커요?
고현아, 지금 너 얼굴 이제 썸네일로 쓸 거야. 근데 너 왼쪽 광대뼈에 여드름 났는데 괜찮겠어?
오른쪽으로.
오른쪽으로 해줘? 알았어.
오른쪽이나 왼쪽이나 거기서 거기서.
오케이 오케이. 와, 마음이 멋있다 진짜.
자, 아직까지 국내에서도 이제 숨겨진 이런 그 거물급 breeder분들이 많으시고요. 이제 이 친구 말고도 더 큰 것도 한 마리 키우신다는데 제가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와, 저희 매장 오신 분들 지금 난리 났네요. 지금 저기는 뱀 파티가 열렸는데 뱀들 좀 보여줘봐.
포장 다 했어요.
아, 벌써 끝났어? 아, 지금 여기 매장 사방팔방이 뱀이에요.
Pied.
Pied ball python. 자, 뭐 얘가 중요한 건 아니지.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와, 이 렉티 파이톤 저희 매장에 와 있는데 다른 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얘는 이제 금방 또 집으로 가야 돼요. 자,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크다.